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바로 짜잔! 국어 공부 방법입니다. 다른 과목들, 탐구, 수학, 영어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공부하면 성적이 오르고 또 어떻게 공부할지 대충 감이 오잖아요. 그런데 국어만큼은 정말 감이 오질 않을 거예요. 마치 이 모의고사 문제만 계속 푼다 그래서 성적이 계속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또 난이도도 심하게 타고, 그렇죠? 그리고 또 시간을 어떻게 줄일 건지 고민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포인트, 원 포인트만 딱 잡아가지고 설명을 해볼 테니까 잘 듣고 따라해 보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 어떻게 해야 되냐? 포인트를 하나만 딱 잡을게요. 잘 들어보세요. 1번 성적. 알겠죠? 여기에 잡을게요. 어떻게 하면 1점이라도 더 받냐? 여기에 목적을 두고 한번 공부를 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가장 효과적이니까요. 먼저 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 재수할 때 국어 공부를 하루에 10시간을 했어요. 10시간. 10시간. 엄청 많이 했죠. 그쵸? 그런데 국어가 잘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그렇죠. 잘 봤으면 이런 얘기 안 했겠죠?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국어 망했어요. 하루에 10시간을 공부했는데 국어를 망하더라니까요. 하루만 공부한 거 아니에요? 하루 아니고요. 보통 한 달? 정말 과장 아니에요? 한 달 정도를 국어 10시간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안 나오더라고요, 답이. 왜 10시간을 했냐면 국어의 제 핵심, 여러분도 알겠지만 시간. 이게 안 잡히더라고요, 시간이. 아무래도 시간이 줄어들지가 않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저랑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죠? 맞아요. 국어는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 싸움. 우리 학교에서 국어 가르칠 때 보통 시 같은 거 가르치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 주제, 배경, 그쵸? 그리고 표현 기법 쭉 설명해 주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시도 많이 외워봤거든요. 그런데 학교에서 배운 시가 수능에는 절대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특히 현대시. 현대시는요, 일부러 학교에서 배운 또 학원에서 배운 시가 나오지 않게끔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요. 알겠죠? 학교에서 배우는 것 중에 그나마 나오는 게 뭐다? 바로 고전 시가. 알겠죠? 요거 하나 빼놓고 사실 학교에서 배운 거, 학원에서 배운 공부가 크게 큰 도움이 되질 않아요. 그러면 국어 공부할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뭐냐 하면 아마 책 읽는 걸 거예요. 그쵸? 이게 가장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나요? 예. 혹은 혼자서 모의고사 푼 것들. 요거 두 개가 가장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 사실 국어는 수업을 오래 듣고 또 문제를 많이 푼다 그래서 고득점을 향하는 거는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 국어는 국어를 잘하려면 오랜 시간 동안 책도 많이 읽고 글도 좀 써보고 감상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간들이 필요해요, 사실. 그래서 오늘은 국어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성적을 높일 수 있을까 했을 때 1단계부터 갈게요. 일단 인식부터 갈게요. 인식관. 자, 우리 국어 공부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수학이랑 국어랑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르다는 거예요. 제가 요 수업하려고 책을 한 권 사왔거든요. 예, 책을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자, 보면 국어 문제. 자, 보이죠? 예. 자, 그냥 아무데나 폈어요. 뭐 정해진 거 아니니까 아무데나 폈어요. 자, 제가 재밌는 걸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잘 보이죠? 예. 자, 1번. 가장 적절한 것은. 그쵸? 보이죠? 2번은 뭐죠? 2번. 가장 적절한 것은. 보이죠? 가장 적절한 것은. 자, 7번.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쵸? 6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입니까, 여러분들? 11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12번. 12번. 바르게 추정한 것은. 그쵸? 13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어요, 지금? 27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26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수학이랑 국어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하면은 뭘까요? 이 정도면 알겠죠? 답이 딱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쵸? 수학은 답이 딱딱딱딱 맞게 나오는데 국어는 어때요? 아, 잘 모르겠죠. 국어는. 이게 바로 뭐냐면 문제 푸는 감이에요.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국어는. 이게 이거 인식관이라고 표현할게요. 왜 인식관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잘 들어봐요. 왜 적절하지 않냐, 적절하냐라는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냐면 1번, 2번, 3번, 4번, 5번 보기 중에 아닌 거는 여러분 꼭 잘 기억해, 이 방법. 보통 두 개가 딱 떠요. 두 개가 이렇게 딱 두 개가. 하나는 70%가 맞고 하나는 90%가 맞게 돼요. 나머지 세 개는 아니고 대부분. 대부분 이럽니다. 대부분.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둘 중에 하나 찍는 거야. 요게 국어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완벽한 정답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누가 봐도 그나마 이게 정답이네, 정답에 가장 가깝네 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해되죠? 제가 방금 한 말 이해되죠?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객관성이 있어야 돼요. 객관성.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국어 문제를 푸는 데서 핵심은 객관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문제를 풀었을 때 그 생각이 맞느냐, 그쵸? 혹은 10명이서 풀었을 때 그 생각이 맞느냐를 먼저 갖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너무 어렵나요, 설명이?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답이 3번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 한 10명 중에 9명은 답을 4번으로 봐. 10명 중에 3명은 답을 3번으로 보고. 그럼 답이 뭐예요? 4번인 거예요. 알겠죠? 퍼센테이지라는 거죠. 그래서 국어는 내 주관적 생각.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보다 뭐가 더 중요하냐면 객관적인 다수의 생각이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고득점을 받는 비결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 맞추려면 반드시 생각에 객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먼저 문제 푸는 습관 1. 객관성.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국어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답안지입니다. 답안지. 친구들 보통 이 모의고사 풀면 답 막 매기고 답안지 안 보거든요. 그리고 답안지 볼 때도 보통 어떤 거 보냐 하면 틀린 거만 봐요. 틀린 거. 틀린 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 보면 방금 뭐 28번에 30번 독서사회에서 지문 분석 나오죠. 그쵸? 인센티브 계약의 두 가지 방식 쭉 나오잖아요. 그쵸? 쭉 나오잖아요. 그리고 주제 나오고, 그쵸? 그럼 요게 뭐냐면 그 글을, 그 주제, 그 글을 평론가가 분석해 놓은 거라고 보면 돼요. 요게 국어입니다, 여러분들. 자, 봐요, 봐요. 문학, 현대시, 김광균의 외사등. 이 시는 와사등. 이 시에서 와사등은 아무것도 믿고 의지할 수 없는 1930년대 일대 강점기의 어두운 현실 속에서 엄청 길어. 그냥 못 썼어. 너무 문제 길어. 자, 어쨌든 간에 쭉 보면요. 평론가가 써놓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문제 해설자, 그쵸? 문제 낸 사람이 써놓은 거죠. 요게 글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사람들이 맞춘, 이 사람들이 한 생각들이 바로 정답으로 이어지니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제 말 이해됐어요? 요거 하나만 얘기해주고 2편으로 넘어갈게요. 시인이 자기 시를 정말 열심히 썼는데 그게 수능에 나온 거예요. 대박이죠. 내 시가 수능에 나왔어. 그래서 자기 문제를 풀어봤답니다. 자, 이렇게. 그런데 5개 중에 3개 맞춘 거예요. 2개 틀리고. 이상하죠? 그쵸? 네, 그게 시예요, 시. 그러니까 시는 누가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런데 거기서 문제를 낸 사람, 평론가들. 평론가가 해석한 대로 시를 보는 게 정답이에요, 여러분들. 알았죠? 이게 너무 중요해요. 일단 이거 먼저 알기. 알겠죠? 1편 여기까지 하고 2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